이러면 200건전지 무료로 먹을 수 있죠. 아, 또 이게 이렇게 성공을 하고 말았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받는 거 보여드리면서 그쵸. 이렇게 모든 랭크 스퍼트를 저는 한 번도 빠짐없이 무과금 카트로 깨는 모습, 그리고 과금 카트를 무료로 사서 그 모든 거를 다 무료 과금으로 해결하는 거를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굉장한 컨텐츠라면 컨텐츠라고 볼 수 있는데 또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가 무슨 막 위대한 사자탈 타고 화염골머리 타고 뭐 눈사람 카트 타고 4800 건전지 뭐 9000 건전지 플레인 글래스를 끼고 별의별 거 다 끼고 있으면서 네가 무슨 무과금이냐 하시는 분들이 계속 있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무료 과금이든 무과금이든 제 취지는 변하지 않을 거고, 계속 님들한테 어떤 카트를 타면은 힘이 될 거다, 어떤 카트를, 어떤 캐릭터를, 어떤 펫을 끼면은 님들에게 도움이 될 거다, 이거를 실시간으로 연구해주는 모습을 같이 이렇게 시청자 참여 받으면서 플레이하면서 저도 성장하고 님들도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자, 22시즌 차이나2 카러플 무료 과금 보상 유료재화 이벤트. 시뮬은 골드기어 1개, 별보석 3개, 스타소원석인가? 스타소원석 2개, 월간도전 이게 다고, 릴레이? 이게 이제 스타소원석 9개 끝. 또 랠리전 한번 봐야지. 랠리전 기본 모드, 그리고 랠리전 무한 모드, 이렇게 다 받으려 했는데 그냥 눌러. 자, 40개 <laughs> 건전지 40개에다가 45개, 그러면 45개 더하면 205개, 그쵸? 205 건전지. 그럼 총 계산을 해봐야겠지. 다 봤죠? 이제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거 없잖아. 40 더하기 205, 이게 다야? 진짜 아예 사라졌네. 거의 줄 수 있는 게 다 사라졌네. 완전 줄었다. 엄청 줄었네. 진짜 심각하네. 그러면 이제 골드 5개? 진짜 아예 없어졌네. 잉? 스타 소원석이 제일 많이 줘요. 시뮬이 없어져서 그럼 맞아요. 원래 같았으면 1600 건전지 매 시즌마다 무료였고, 1600 너무 세다. 1300 정도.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모든 거 9개 이상 공짜로 다 얻을 수 있었는데 아예 다 사라졌어. 다 어디 갔냐 이거? 다 그냥 다 사라졌네요. 심지어 포인트 레이스, 붐힐 서바이벌 이것도 안 나와서 이런 거까지 생기면 1300 건전지 될 텐데 이번 시즌 아예 없다. 시즌 종료가 이제 8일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이게 랭크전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12월 20일까지니까 아예 그냥 종료되잖아. 다 사라졌네. 진짜 다 사라졌네. 어휴, 이제 뉴비 들어오시는 분들 다 힘들겠다. 뉴비나 지금 과금 하시는 분이나 소과금, 중과금 다 힘들겠는데 이거는. 와, 저 무과금이고 스타 소원석 무료로 모아놓은 거 109개 있는데 지금 100개까지 딱 따놓고 이제 시뮬레이션 모드라는 곳에서 팀 릴레이에서 무료로 9개 정도 줍니다. 이거랑 이거랑 해서 9개. 그래서 이제는 스타 소원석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시뮬레이션 모드랑 지금 랭크 스퍼트에서 얻을 수 있지 않나? 여기서 조금 줄 거예요. 이렇게 스타 소원석 주죠. 이런 식으로. 자, 2개, 2개, 이렇게 4개. 이렇게 무료로만 획득해서 얻어놓은 113개의 스타 소원석으로 조금 눌러보겠습니다. 한번 가볼까? 긴장되는 순간 한 번만 눌러보자고! 아, 1500K 코인 뭔데? 원래 이렇죠? 원래 이렇죠? 근데 저는 골드기어가 갖고 싶긴 하거든요. 무료로 얻은 스타 소원석으로 무료 골드기어 부품을 얻고 싶긴 해요. 들어가자! 제발 골드기어 주세요! <laughs> 제발. 배치 조각 뭔데? 근데 아직 100대 이후로 떨어지지 않았어. 요 정도면 골드기어 한 번 더 도전해 볼만 하지 않나? 1트 만에 오라 얻었다고요? 오라가 제일 예쁘던데. 이게 본체잖아 사실상. 이게 약간 귤 껍데기 한라봉 같기도 하고요. 지금 이거 <laughs> 상큼 레이스 챙챙 끼니까 진짜 그냥 한라봉 껍데기 깐 거 같은 느낌 드는데? 한 번 더 해? 내 마지막이야. 이번엔 카운트다운 없이 바로 가버려. 질러! 제발 골드기어! 나 원래 이렇죠? 근데 한 4번 정도는 눌러봐야 되지 않아요 원래? 원래 4번은 해야 되지? 아닌가? 아, 여기서 멈춰라 1번. 아니다. 4번은 해봐라. 2번, 2번, 2번. 아, 이제 2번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님들이 시켰습니다. 저는 누를 마음 없었어요. <laughs> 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풍선 나온다고 말했. 안 돼. 한 번 더 눌러. <laughs> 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거 뭔데 근데? 헤어 장식? 예쁘긴 하네. 이제 그만 누르자. 아니, 이 정도면 그만 누르자. 저는 아이템 유저고 지금 트윙클 스타에서 지금은 뭐 이런 캐릭터를 판매하고 있지만 나중 되면은 여기에다가 펫이 들어가서 판매한다는 소문을 들어가지고 아이템전에 유리한 그런 펫을 구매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65개. 사실 스트레스가 벌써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 머리가 어지러지런데요. 아, 책임지세요. 골드기어 왜 안 나오는 거야? 근데 한 번 더 누르고 싶긴 하네. 아니, 그만해. 그만해! 이거 도박 중독이야! 도박 중독입니다. 그만합시다. 자, 여기서 만족해야죠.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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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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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이본.